그런데 왜 하필 천구백팔십팔 년에 깨어났을까요?
우린 가학수사는 해도 과학수사는 절대 안 해. 미친놈이야, 미친놈.
다음 소개할 인물은 거칠지만 인간미 넘치는 촉생촉사 베테랑 형사 강동철 형사입니다.
우리가 이렇게 만든 거야.
저희 팀 대장이에요.
안녕하십니까, 배우 박성웅입니다. 예, 라이프 온 마스에서 팔십팔 년도 형사계장 강동철 형사 역할을 맡았습니다. 강동철이라는 캐릭터가 워낙 이렇게 <laughs> 혼방지축 어디로 튈 줄 몰라서
어떤 새끼야 경찰서에서 시끄럽게. 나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불을 보면 절대 못 참는 그 위대한 강동철 계장님이시다.
조금 폭력적이긴 해도 사건 해결 능력은 뛰어난 베테랑 형사인데요.
형사한테 제일 중요한 거는 직감이야. 범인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동물적인 직감, 센스, 눈썰미.
계장님 눈이 무당 눈깔이에요. 딱 보면 견적이 나오시거든요.
둥실한 게 나중에 커서 이 씨름 선수하면 되겠네.
계장님의 촉, 이번에도 맞을까요? 본방에서 확인하시고요.
뭐? 살인사건? 서울에서는 눈깔로 수사해 한 번만 쓱 보면 다 알아? 이거 무슨 에프비아이라도 되냐? 어?
옥상에서 자살했다면 머리뿐 아니라 다른 곳에도 출혈이 있어야 합니다. 그런데 있었습니까?
뭐?
없었죠. 그건 사후에 유기되었다는 뜻입니다. 수사를 하려면 똑바로 하세요.
그런 그의 앞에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난 한태주, 사사건건 딴죽을 걸기 시작합니다.
새끼가 지금 누가 커서 야부를 털어? 어?
단순 살인사건 아니에요.
한태주와 정반대인 강동철을 표현하기 위해 일부러 몸무게를 십 킬로그램이나 늘렸다는 박성웅 선배님. 와, 정말 대단하죠?
한태주가 과학수사를 하고 날카로워 보이잖아요. 그럼 이거에 상반된 그런 캐릭터면은 좀 더 이렇게 찍어도 될 것 같다. 감독님한테 제가 이제 건의를 했고 지금 제일 좋아합니다.
만났다 하면 싸우는 동철과 태주.